어떤 동물 종의 유전형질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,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결정된다. 표는 이 동물 종의 개체 P와 Q의 세포 일, 사에서 대립유전자 기역 리을의 디엔에이 상대량을, 그림은 세포 가와 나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. 가와 나는 각각 일과 사 중 하나이고 기역 리을은 large A, small a, large B, small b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P는 수컷이고 성염색체는 엑스와이이며 Q는 암컷이고 성염색체는 엑스엑스이다. 자, 염색체 그림을 보면 둘 다 N인 세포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상동염색체가 없으니까 삼은 여기 디귿이 사가 있어요. 그러면 이엔인 세포죠. 자, 그리고 기역이 일이 있어요. 그럼 여기에 기역이 일이 되든 안 되든지 간에 네 종류 중에 세 가지를 갖는다라는 것은 그러면 이엔인 세포란 얘기죠. 그러니까 나가, 가가 될 수가 없는 거죠. 가, 기역이 있는 건 얘밖에 없죠. N이면서 기역이 있는 건. 그래서 가는 이의 세포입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사인데 아무리 분열을 하더라도 여기가 얘가 분열하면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. 동형접합이니까. 근데 안 갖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같은 개체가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삼은 얘가 사고 이예요. 그러면은 합이 육밖에 안 되니까 대립유전자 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만 갖는다는 얘기니까 X염색체를 하나만 갖는다는 얘기예요. 뭐가 어떤 것이 X염색체에 있고, 그러면 얘는 수컷인 P의 세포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얘가 분열해서 얘가 될 수 없다 그랬죠? 그러면 얘는 Q의 세포가 될 거예요. 가는 P의 세포이다 아니고요. 자, 그리고 보면 자, 이를 보면 기역과 small a를 가져요. 그러면 여기가 일이 되겠고 얘가 small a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 염색체 그림을 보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생겼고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생겼으니까 대립 유전자 관계겠죠. 그러면 기역은 small p, 그 다음에 디귿은 large A, 그리고 리을은 large B가 되겠네요. 자, 사에는 B가 있다? 없죠? 이것도 틀린 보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large A와 small a 둘 다 가지니까 이엔인 세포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삼과 사의 핵상은 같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보기죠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